수요는 투자, 집을 사고 싶은 사람은 많은데 팔 사람은 없다. 그럼 가격은 어떻게 되나요? 2노선, 신분당선, 신안산선까지 들어올 예정이죠. 더블 역세권이라는 가치, 2호선과 7호선 정말 좋은 노선이 다니고 있고요. 트리플 역세권 GTX A 노선이 개통되고요. 옛날의 은평구가 아닙니다. 왜 용산, 자양, 연신내를 주목해야 할까요? 핵심은 뭐다? 개발이 될 수 있는 지역에 투자하는 거고요. 그럼 어떻게 투자를 해야 돈을 벌 수 있을까요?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일권의 돈 되는 부동산 투자 드림타워 투자자문 대표 박일권입니다. 제가 오늘은 용산, 자양, 연신내 핵심 투자 지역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가장 hot place 지역으로 떠오르고 있는 지역이고요. 그만큼 투자 가치, 미래 가치가 굉장히 주목받는 지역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방송을 보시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꼭 신청해 주시고요. 저희 회사에서 매주 주말에 특강을 하고 있습니다. 지역 분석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핵심적인 돈 되는 지역과 매물을 저희와 함께 살펴보시고 성공적인 돈 되는 부동산 투자를 하고 계신다라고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직접 만나 뵙고 돈 되는 지역, 고민되시는 부동산도 해결해 드리는 시간 갖겠습니다. 왜 용산, 자양, 연신내를 주목해야 할까요? 두 번째, 이 용산, 자양, 연신내에 핵심 투자 이슈가 있고요. 미래 투자 가치가 어떻게 되는지 제가 낱낱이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투자해야 가장 높은 수익률을 얻을지 알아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첫 번째, 지도를 통해서 입지 분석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가장 중요한 이슈 지역이죠. 용산권역인데요. 서울의 중심에 있습니다. 그만큼 탁월한 입지를 갖추고 있고요. 한강변에 접하고 있으면서 교통의 허브로서 탈바꿈할 예정이고, 용산민족공원, 용산국제업무단지, 서울역 북부 역세권 개발 사업과 맞물려서 서울을 대표하는, 도심을 대표하는 새로운 랜드마크로서 제 강남권이 될 수 있는 유일한 지역이 바로 용산권이다. 따라서 투자의 1순위 지역을 용산으로 보시고 방향을 잡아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두 번째, 바로 자양동입니다. 제가 작년 말부터 자양동 추천을 많이 드리고 많은 분들이 저희와 함께 투자를 하고 계시고 수익을 벌써 많이 얻고 계십니다. 왜 그럴까요? 입지에서 보시는 것처럼 한강변에 위치하고 있으면서 가장 강남권의 개발 이슈인 삼성동과 잠실 마이스산업의 직접적인 가장 큰 후광 효과를 얻으면서 한강변에 남은 마지막 개발을 할 수 있는 그런 예정지로서의 가치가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투자 2순위 지역으로서 자양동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 세 번째 어디냐? 바로 연신내 역세권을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연신내 역세권역이 그전까지는 저평가되어 있었습니다. 투자자들의 선택을 못 받았던 지역이죠. 하지만 더블 역세권 3호선과 6호선, 또 거기다가 앞으로 서울권, 특히 수도권역의 집값을 결정한 GTX-A 노선이 착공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연신내역에서 다음 정거장이 용산역이고요. 바로 다음 정거장이 삼성역입니다. 향후에 가장 높은 지가와 랜드마크로 개발될 용산과 삼성동을 한 정거장, 두 정거장에 이용할 수 있는 지역이 어디다? 바로 연신내 역세권이기 때문에 앞으로 GTX 개통, 3, 4년 후에 GTX 개통과 맞물려서 서부권을 대표하는 전략 거점 역세권 도시로서 새롭게 탈바꿈할 지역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또 특강에 오신 분들은 진가를 아시겠지만 아직까지는 숨어있는 보석 같은 존재입니다. 따라서 역세권 개발 예정지까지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향후 개발지로서 가치가 부각될 수 있는 지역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용산권 탁월한 입지입니다. 서울의 중심에 위치하고 있고요. 철도교통의 허브로서의 역할, GTX A 노선, B 노선, 신분당선, 신안산선까지 들어올 예정이죠. 거기다가 한강변을 끼고 있기 때문에 좀 입지 가치가 가장 뛰어난 지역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두 번째로는 도심을 대표하는 랜드마크로 개발이 됩니다. 그냥 역세권으로 재개발로 해서 재건축으로 해서 아파트 단지 바뀌는 게 아니고 국제업무단지, 이제 하반기 마스터 플랜에 맞춰서 공공개발과 민간개발로 해서 정말 서울을 대표하는 상업 업무 주거 랜드마크로 개발이 되고요. 올 하반기부터 민족공원 개장, 부분 개장을 앞두고 있습니다. 부분 개장 필두로 해서 앞으로 4, 5년 후면 서울을 대표하는 거의 80에서 90만 평 정도의 국가상징공원으로서 용산이 탈바꿈할 예정이고요. 북부 서울 역세권 개발 사업 또한 한화그룹에서 본격적인 개발을 앞두고 있습니다. 따라서 도심을 대표하는 랜드마크로서 개발이 되고요. 따라서 최고의 입지 가치와 개발 가치로 인해서 미래의 개발 가치가 가장 최고인 지역이 어디다? 용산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자양동으로 가볼 텐데요. 자양동 앞서 입지에서 보신 것처럼 한강변에 있습니다. 정말 탁월한 입지 가치를 갖추고 있고요. 한강변의 마지막 개발 예정지로 역세권 개발 사업과 재개발, 재건축, 리모델링 사업들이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된다. 또한 더블 역세권이라는 가치, 2호선과 7호선 정말 좋은 노선이 다니고 있고요. 그에 따른 리스크가 거의 없는 지역입니다. 왜 리스크가 없느냐? 더블 역세권, 도심권 뭐 30분대, 20분대, 강남권, 삼성동 5분, 10분이면 도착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폭발적인 임대 수요와 투자 수요가 몰려들 수밖에 없고요. 거기다가 마지막으로 역세권 개발, 강변역, 구의역, 건대입구 역세권역 가보시면 아시겠습니다. 지금 이주를 준비하고 있고 일부 지역은 초고층 랜드마크, 주거상업 업무 복합타운으로 개발을 하고 있고요. 또한 추가적인 개발 예정지는 일부 지역은 동의서를 지금 거의 걷었고요. 또 거두려고 하는 준비하는 지역들이 있습니다. 이런 차후순위, 2순위, 3순위로 개발될 수 있는 재개발이 될 수 있는 지역에 소액 투자를 함으로 해서 한강변 view를 볼 수 있는 브랜드 대단 신축 아파트를 받을 수 있는 입주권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고요. 아직까지는 소액 투자 가능하십니다. 따라서 이런 개발 가치를 인한 희소 가치가 점점 더 커집니다. 희소 가치가 높아지는 건 뭡니까? 수요는 투자, 집을 사고 싶은 사람은 많은데 팔 사람은 없다. 그럼 가격은 어떻게 되나요? 올라갈 수밖에 없고 부르는 게 값이 될 수밖에 없어요. 특히 거의 대부분 지역이 단독주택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소액 투자 매물 자체가 희소한 지역이다. 그만큼 투자 가치가 굉장히 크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마지막으로 떠오르는 뉴페이스입니다. 다크호스라고 할 수 있겠는데 연신내 역세권, 서부권 거점 역세권 개발 지역으로 서울시에서 작년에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2, 3년, 3, 4년 안에 가장 큰 변화가 일어날 지역이 어디다? 바로 연신내 역세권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지금도 더블 역세권입니다. 3호선, 6호선. 하지만 앞으로 트리플 역세권, GTX A 노선이 개통되고요. 신분당선, 서북선, 연장선까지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4개에서 5개 전철 역세권으로 변화할 수 있는 역세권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지금 폭발하기 일보 직전입니다. 뭐가 폭발할까요? 바로 재개발에 따른 이주수요. 가령 재개발 구역이 무려 4,500세대 가까이 됩니다. 시공사가 롯데건설로 선정이 됐고요. 앞으로 3, 4년 안에 거의 8,000세대, 9,000세대, 거의 10,000세대 가까운 이주 수요가 앞으로 폭발적으로 일어납니다. 그러면 임대가가 어떻게 될까요? 이 이주 수요에 따른 임대가도 급상승을 할 수밖에 없고요. 그에 따른 갭이 매매가와 줄어들기 때문에 매매가도 올라간다. 거기다가 역세권 개발과 재개발 압력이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개발이 확정된 지역도 개발을 활발하게 추진하고 있지만 개발 예정지, 검토 예정지가 숨어 있습니다. 그런 지역을 찾아서 저희와 함께 투자하셨을 때는 연신내 역세권역의 개발 계획들, 또 폭발적인 이주수에 따른 임대가 상승과 투자금 회수, 거기다가 재개발로 인한 브랜드 신축 대단지 아파트의 입주권까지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옛날에 은평구가 아닙니다. 지금 도심권에서 3호선 라인 타고 하시는 통일로 쪽으로 보시면 지금 신축 아파트 20평대 아파트가 8억에서 9억대를 벌써 형성하고 있고요. 앞으로 다양한 개발 이슈로 인해서 추가적인 상승이 지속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투자를 해야 돈을 벌 수 있을까요? 딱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최고의 입지, 개발 가치를 원하시는 분들, 투자 금액이 전세를 안고 투자했을 때 약 2억에서 2억 5천 정도로 투자하실 분들은 용산을 선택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럼 용산에서 어디냐? 용산 지가가 많이 올랐습니다. 지금 포인트는 용산권역에서도 이 서울 역세권과 민족공원과 국제업무단지 접근성을 보시고 투자하시고요. 접근성 플러스 알파로 해서 개발이 될 수 있느냐, 앞으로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재개발, 역세권 개발이 될 수 있느냐가 핵심인데 그 지역이 어디다? 경부선 라인의 서측편에 개발 지역에 투자하는 게 핵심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한강변 view. 한강변 view가 보이는 신축 아파트에 저도 살고 싶은 로망이 있습니다. 모든 분들의 로망이겠죠. 한강변 view를 남향으로 보시면서 1000세대, 1500세대 가까운 신축 아파트 입주권을 바라보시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실투금, 전세를 안고 투자할 때 한 1억 5천 전후의 금액으로 투자할 지역은 바로 어디다? 자양동이다. 따라서 제2의 잠실권역, 강남권역을 원하시는 분들은 자양동을 저희와 함께 공략을 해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마지막으로 소액 투자, 그리고 시세차익과 재개발 검토 지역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실투금 굉장히 아직까지는 소액 투자 가능합니다. 5천에서 7천 정도라는 정말 소액 투자로 해서 시세차익과 임대 수익과 또 개발 가치까지 얻어가실 분들은 연신내 역세권을 주목하시고 투자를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방송에서는 아주 좀 깊숙하고 말씀 못 드릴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지역이 왜 개발될 수밖에 없는지, 같은 연신내 역세권이라고 해서 다 개발되는 지역이 아니고 검토 예정지가 어딘지, 그런 것들은 저희 특강에서 같이 알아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투자 포인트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현 시점 정부 규제는 계속되고 6.17 대책 안 잡힌다고 하니 또 보유세 올린다, 뭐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 시점에서는 가장 좋은 투자 방법은 리스크를 줄이는 게 가장 좋은 투자 방법이고요. 리스크는 줄이면서 수익은 최대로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지역을 찾는 게 핵심이다. 즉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지역과 수익을 크게 얻어갈 수 있는 지역과 종목에 투자하는 게 핵심이다. 그 지역 말씀드렸죠. 용산, 자양, 연신내라고 말씀드렸고, 현 시점에서 리스크를 줄이면서 소액 투자하시면서 향후에 재개발, 공공개발이든 가로주택 정비사업이든 역세권 개발이든 앞으로 정부 정책 또한 도심권역의 공급 확대 정책을 내놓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수혜를 가장 크게 얻을 수 있는 지역이 어디다? 제가 말씀드린 지역이다. 최고 입지를 보실 분들은 용산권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강변 마지막 남은 개발 강남권에 투자하겠다라고 하시는 분은 자양동 소액 투자로 해서 5천, 6천, 7천 소액 투자로 해서 서부권 거점 역세권역에 투자하실 분들은 연신내 역세권역을 보시고 투자하시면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투자 금액이라든지 내가 어떤 투자 성향을 갖고 있는지 이런 맞춤형 투자가 가장 좋은 투자 방법이 될 수 있겠고요. 이 지역들 중에서도 핵심은 뭐다? 개발이 될 수 있는 지역에 투자하는 거고요. 그런 투자, 개발 예정지와 검토 지역은 저희와 함께 특강 시간에 알아보면서 같이 임장활동도 가시고요. 정말 핵심적인 지역, 투자 가치, 또 돈 되는 부동산 투자하셔서 큰 수익을 저희와 함께 같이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용산권 한강변의 자양동 서부권을 대표하는 저평가되어 있는 연신내 역세권역의 특장점과 투자 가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늘 말씀드립니다. 돈보다 소중한 건 뭐다? 건강입니다. 늘 건강 잘 챙기시고요. 하시는 일 잘 되실 기원 드리면서 특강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